안녕하세요. 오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원래 제 계획은 벌통 뚜껑을 열고 이 공구어진 형태를 촬영을 좀 하려고 했는데, 경주도 이 새벽 기온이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니까 뚜껑 열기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. 그래서 벌통 안 촬영은 제가 오늘 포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벌을 안 깨웠습니다. 안 깨우고 2월 4일 입춘이 지나고, 그리고 이 상황을 좀 더 봤다가 한 2월 한 10일경에 그때 깨우려고 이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. 자, 요즘 이렇게 벌을 깨우면은 이 떡을 올릴 때 그 반덩이를 주거나 아니면은 한 덩이를 두 덩이를 올려줘도 되는데 한 덩이만 주는 분들, 그런 분들이 가끔 보이는데요. 그 떡을 올릴 벌통을 벌을 깨워서 떡을 올릴 때는 그 최대한 많이 올리세요. 그렇게 하셔가지고 떡으로 인해서 내금을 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떡을 올리고 난 그날부터 해서 최하 20일 전에는 그 내금을 하지 마십시오. 그리고 이제 떡을 올리고 난 다음에 이제 소문급수기로 이제 급수를 하죠. 급수를 하실 때는 항상 그 소문 입구가 이래 보면은 조금 물이 넘쳐가지고 항상 축축하게 있습니다. 근데 절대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소문 입구는 항상 깨끗하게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축축하면은 그걸 다시 닦아내고 깨끗하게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요즘 이래 비닐개포를 참 많이 하죠. 그 비닐개포는 되도록이면 약구는 비닐개포를 하지 마세요. 그 약구는 그 결로 현상을 다 처리를 못 합니다. 그 소비 석장 밑으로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그 괜히 하셨다가 그 곰팡이가 피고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병으로 가니까 그냥 떡 올리고 떡 비닐을 가지고 그걸로만 덮어주시고 보온을 철저하게 해주시는 게 그게 더 좋습니다. 요즘 이렇게 벌통이 들어가면 알벌통을 놔놨다가 그리고 이제 벌을 깨울 때 이렇게 포장을 해서 벌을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벌통 포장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했다가 그 벌 깨울 때 그냥 떡만 올려주는 그런 식으로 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그 벌통 들어가서 알벌통을 그냥 놔두면은 벌은 낙공이 심해집니다. 그래서 무조건 월동 포장은 하셔야 됩니다.